안녕하세요. 중국좋아입니다. 본 영상은 TTS 성우 심성욱님 목소리로 제작되었습니다. 3월 17일부터 3월 23일 한 주간 중정공에서 이슈가 되었던 게시글을 소개하겠습니다. 지난주 중정공의 최고 조회수를 차지한 게시글은 네이버페이 머니카드 사용기, 알리페이 연결 결제입니다. 게시글 내용을 보면 네이버에서 내놓은 카드로 네이버 계정에 있는 네이버 포인트와 네이버 머니를 쓸 수 있게 만든 비자카드로 해외에서도 결제가 가능하고 신용카드가 아니라 미성년자도 발급되는 카드로 소개되어 있네요. 가입 대상을 보면 네이버페이 회원으로 만 14세 이상 내국인에게 발급된다고 합니다. 수수료 환급 이벤트도 있다고 하니 필요하신 분은 이용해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하네요. 조회수 순위 두 번째 게시글은 여행 경험담인데 고덕지도로 호텔을 찾아가는 게 쉽지 않아 길을 헤매다가 현지 경찰의 도움으로 호텔에 무사히 갔다는 내용입니다. 제가 이 글을 소개하는 이유는 중국에서 길을 찾는 분들이 많이 이용하는 게 고덕지도인데 고덕지도를 이용해서 길 찾기가 쉽지 않았다는 경험담이 가끔 있습니다. 현지 주소와 연락처는 별도로 챙겨가셔서 길 찾기가 힘드시다면 혼자서 너무 헤매지 마시고 번역앱 등을 이용하여 현지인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. 조회수 순위 세 번째 게시글은 상해 난징동루 먹고 황천길 보고 왔어요 라는 게시글입니다. 해당 음식점에서 음식을 먹은 뒤 당일 저녁부터 3명이 토하고 배탈에 발열 증상이 있었다고 하네요. 게시자가 알아본 내용 중에는 중국 식품안전법 관련 조약에 해당 음식점에 지불한 가격의 10배 혹은 3배의 배상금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해당 음식점에서는 음식값과 병원 치료비만 배상해준다는 내용입니다. 제일 좋은 건 건강하게 여행을 잘하고 오시는 것이겠지만 이런 규정이 있다는 걸 알고 있다면 좋을 듯하여 소개해드립니다. 다음 소개할 게시글은 중국에서 알리페이가 안 될 수도 있다는 내용입니다. 알리페이, 위챗페이를 처음 사용하는 경우에는 현지에서 버그가 생기는 경우도 간혹 있으니 페이만 너무 믿고 가시진 마시고 현금 및 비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걸 추가로 준비하시는 걸 권장합니다. 그리고 유용한 경험담을 소개해준 게시글로 무비자로 중국에서 운전하기 게시글이 있네요. 북경공항에서 무비자로 임시 면허증을 발급받았다는 경험담을 소개하는 글인데 필요하신 분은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다만 사고가 나지 않도록 안전운전은 필수겠지요. 실제 뒷차의 부주의로 충돌 사고가 일어나고 관련 후기까지 올려 현지에서 어떻게 사고 수습을 하셨는지도 잘 설명해 주셨네요. 추가로 기억에 남는 내용은 중국인 남성과 혼인신고 관련된 내용인데 남성의 사정상 중국에서는 혼인신고가 안 돼서 사실혼 관계로 생활하고 한국에서만 혼인신고를 한다는 사연의 게시글입니다. 양자 합의하에 최선의 선택을 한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한쪽만 혼인신고를 해서 안 좋은 결말을 적지 않게 접하다 보니 이렇게 정상적이지 않은 관계는 정말 조심해야 되지 않나 생각되네요. 이번 주 이슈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